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연립 다세대 주택, 이런 빌라 그리고 오피스텔이 오늘 6월 4일부터 새로운 판이 짜집니다. 왜냐고요? 5년 전에 사라졌던 이 제도가 다시 부활합니다. 국토교통부 보도 자료입니다. 제목이 이렇습니다. 비아파트 6년 단기 등록 임대제도 6월 4일 오늘부터 시행이 됩니다. 무려 5년 만에 과거에 사라졌던 단기 등록 임대제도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름은 같지만 제도가 좀 달라졌습니다. 좀 차이가 있다는 거죠. 어떤 분들에게는 새로운 투자의 길이 열릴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에게는 더 꼼꼼히 따져봐야 할 숙제도 있습니다. 일단 단기 등록 임대제도 예전에도 있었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의 기억을 상기시켜 드리기 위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제도는요 2017년도에도 있었습니다. 민간 임대 공급 활성화를 위해서 첫 도입을 했었는데 3년 뒤 2020년도 폐지가 됐습니다. 여러 가지 시장 교란 또 다양한 문제라는 것 때문에 정부에서 일방적으로 폐지를 했죠. 그리고 오늘 다시 부활했습니다. 왜 부활을 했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일단 서민주택 공급 부족 문제 해결, 또 하나 지금 임대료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임대료 안정화, 이 두 가지를 위해서요 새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좀 달라진 게 있습니다. 2017년도에 했던 단기 임대 제도는 의무 기간이 4년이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6년으로 늘었습니다. 의무 임대 기간이 늘었다는 거. 또 하나 큰 변화가 있습니다. 이전에는 2017년도 했던 것은 아파트도 포함이 됐었는데 지금 새롭게 시작하는 이 제도는요, 아파트는 제외하고 빌라, 연립, 다세대, 오피스텔 같은 비아파트만 대상이 됩니다. 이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 지인 중에서도 경기도에 빌라 한 채를 갖고 계신 분이 있는데 이분이 고민이 있어요. 이거 팔자니 지금 제값 받기 좀 어렵고 또 그냥 두자니 관리도 어렵고 또 세금 부담도 있고. 그런데 이번에 이 제도가 부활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지금 고민 중입니다. 이것이 새로운 돌파구가 될 수 있을까? 시청자 여러분들 계속 보시면서 이분이 돌파구가 될 수 있는지 직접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단기 등록 임대제도 의무가 있잖아요. 또 그만큼 권리도 있죠. 혜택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세금, 그 세금에 대한 혜택이 있는데 어떤 혜택이 있는지 한번 들어보시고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의무기간 6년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아파트는 대상이 안 됩니다. 비아파트, 연립, 빌라, 다세대, 오피스텔만 해당이 됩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세금 중에 하나가 바로 종합부동산세죠. 1세대 1주택자는요, 공시가격 12억 초과분에 대해서 종합부동산세를 내죠. 그리고 1세대 1주택자가 아닌 다주택자는요, 공시가격 합계가 9억 원 초과하게 되면 종합부동산세를 내게 돼 있습니다. 자, 이거 알고 계시죠? 그럼 이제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이 10억짜리 집을 갖고 있어요. 아파트를 갖고 있다고 해볼게요. 그런데 여기에 4억짜리 빌라를 사게 됩니다. 이건 이제 공시가격입니다.
그러면 공시가격이 14억이 되죠. 2주택자 이상은 공시가격이 합계가 9억이 초과하게 되면 종합부동산세 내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요 4억짜리 빌라를 단기 임대로 등록하면 종합부동산세 계산 시 합산 배제가 된다는 겁니다. 집은 두 개지만 10억짜리 아파트 하나를 가지고 있는 걸로 간주돼서 종부세를 안 내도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세금이죠. 바로 양도소득세 금액이 가장 커요. 여기에도 혜택이 있습니다. 1주택자는 상관이 없지만 다주택자는 중과세가 있죠. 기본세율의 10에서 20% 중과세율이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빌라를 사서 단기 등록 임대주택으로 등록하게 되면요, 이러한 중과세율에 적용되지 않습니다. 즉 일반 세율로만 양도소득세를 납부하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큰 혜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양도소득세 혜택 중에 하나가 바로 거주주택 비과세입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이제 빌라를 샀는데 단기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거주하고 있는 그 주택 비과세 혜택을 그대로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1주택자 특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원래 1 플러스 1은 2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비아파트인 다세주택, 연립, 오피스텔을 사서 단기 임대로 등록하게 되면 요건 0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1주택자 특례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원래 집이 한 채를 가진 사람이 다른 집을 사서 갖고 있게 되면 2주택자가 되는데, 그 빌라를 임대 등록하게 되면 원래 가지고 있던 집을 팔 때 여전히 1주택자로 봐서 양도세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혜택을 받으려면 조건이 있습니다. 그 조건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일단 대상 주택에서 아파트는 빠집니다. 꼭 기억하세요. 연립, 다세대, 오피스텔 가능합니다. 그리고 의무 임대 기간이 있죠. 6년 동안 하셔야 돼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리지 않은 내용이 있죠. 등록 방법 중에 건설형이 있고 매입형이 있어요. 건설형은 여러분들이 직접 지어서 임대를 하는 거고, 매입형은 지어진 걸 사서 임대를 하는 거죠. 아무래도 건설형 하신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대부분 이제 매입형이죠. 그런데 요 매입형 비아파트 가격 기준이 있습니다. 일단 수도권은요, 4억 원 이하예요. 공시가격입니다. 비수도권은 약 2억 원 이하. 공시가격이니까 시세로는 한 6억에서 많게는 한 8억 정도 될 거예요. 수도권은. 비수도권은 약 한 3억에서 4억 정도. 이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매입형인 경우 수도권 공시가격 4억 원 미만, 비수도권 2억 원 미만. 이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조건이 돼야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2017년도 했던 단기 임대하고 지금 하는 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2017년도 시행했던 거고 2025년 지금 시행하는 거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일단 의무 임대 기간이 차이가 있죠. 2017년도는 4년이었는데 요게 6년으로 늘었습니다. 그리고 대상 주택이 좀 달라졌죠. 2017년도에는 아파트가 포함됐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파트 포함 안 됩니다. 비아파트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공시가격 상한이 있죠. 매입형. 여러분들 이제 건설형은 대부분 포함이 안 되시니까 매입형만 말씀을 드릴게요.
수도권 2017년도 6억, 비수도권 3억 원이었는데 이게 좀 내렸죠. 수도권 4억, 비수도권 2억. 그리고 임대료 증가 제한 있죠. 5%. 이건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중요한데요. 조정 대상 지역 제한이 2017년도에는 없었는데 이번에 시행할 때는요, 여러분이 매입을 할 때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것은 해당이 안 됩니다. 요 표 꼭 기억하시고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 단기 임대 하시는 분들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떤 집이 해당될까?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복습하는 의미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매입형, 건설형이 있는데 건설형은 여러분들이 직접 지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대체로 해당이 안 되실 거고요. 매입형에 해당이 됩니다. 공시가격입니다. 시세가 아니라 수도권 4억 이하, 비수도권 2억 이하. 해당되는 주택유형, 아파트 안 된다 그랬죠? 그러면 연립, 다세대, 단독, 주거용 오피스텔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들이 은퇴 후에 안정적인 월세 수입을 위해서 빌라를 산다고 한번 해볼게요. 요즘 빌라 전월세 전환율이 거의 5% 정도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하려고 하십니다. 수익률 꽤 좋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공시가격 4억 5천짜리 샀어요. 자, 어떻게 될까요? 4억 초과하잖아요. 그러면 단기 임대 등록 대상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3억 8천짜리 샀어요. 가능하죠. 4억 원 이하이기 때문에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세상에는 공짜가 없죠. 단기 임대 등록해서 이런 혜택을 받으려면 의무사항이 있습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요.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임대사업자 3대 의무. 첫 번째는요, 6년 동안 임대기간 지키셔야 됩니다. 또 임대료 인상 마음대로 못해요. 5%까지만 올릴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보증보험 가입 의무가 있습니다. 요 세 가지를 지켜야 여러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제도는요, 임차인 보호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허그 인정 감정가를 도입했습니다. 과거에 일부 문제가 됐던 게 뭐냐면 감정가 부풀리기였어요. 그 가능했었어요. 이제는요, 안 됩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 즉 허그죠. 허그가 직접 의뢰한 감정평가 기관을 통해서만 가격을 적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전세 사기 걱정은 조금은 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공시가격 비율 현실화입니다. 임대보증 가입 시에요, 적용되는 공시가격 비율, 이것도 주택 유형 또 가격대별로 좀 더 현실화한다고 합니다. 또 하나, 원상복구 비용 기준을 마련했습니다. 임대차 기간이 끝날 때마다 골치 아팠던 게 있었어요. 원상복구 비용, 이 문제를요, 정부가 명확한 산출 기준 또 부과 기준을 만들어서 분쟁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시장의 반응은 어떨까요? 좋아하는 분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분도 있겠죠? 자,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요, 이 제도가 새롭게 도입이 되지만 시장의 반응은 뜨겁다기보다는 그냥 뜨뜻미지근합니다. 기대도 있지만 우려도 공존하고 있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일단 임대사업자들의 반응이 그렇습니다. 자, 많은 임대사업자분들이 과거 정부에서 정책이 자주 바뀌었잖아요. 그죠? 나는 먼저 그 정책을 보고 믿고 했는데 정부가 마음대로 바꿔서 나중에 불이익을 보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2017년도 도입한 이 제도가 그랬죠. 그리고 2020년도에 폐기를 하면서 혜택이 없어지는 황당한 경험을 했기 때문에 지금 국민들이 못 믿는 겁니다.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네, 이런 마음이 있으신 겁니다. 당연하겠죠. 그리고 또 하나, 혜택에 대한 문제인데요. 혜택, 뭐 이 정도면 괜찮아. 그런데 지켜야 할 것이 너무 많아. 자, 이것도 부담입니다. 그렇다면 전문가들의 평가는 어떨까요? 반쪽짜리 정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요, 우리나라 주택시장에서 아파트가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잖아요. 그런데 아파트를 빼고 임대주택 공급을 확대한다는 게 효과가 제한적이다. 이런 의미에서 반쪽짜리 정책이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방 아파트의 딜레마입니다. 지금 지방 아파트 문제가 많죠. 미분양 아파트 문제가 아주 심각합니다. 이런 지방 아파트라도 단기 임대 대상으로 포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여전히 아파트를 포함하는 것은 신중한 입장입니다. 왜냐하면요, 과거 투기 과열에 아픈 기억이 있기 때문이죠. 참 어렵습니다. 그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파트를 포함해야 될까요? 빼야 될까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요, 가장 중요한, 내가 손해보면 안 되잖아요. 세밀한 손실, 이익 계산이 필수라는 겁니다. 먼저 세금 혜택, 또 여기 있다는 의무들이 있잖아요. 또 각종 규제 조건 꼼꼼히 따져보시고 실제로 나에게 얼마나 이익이 될까 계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9월 30일 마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종부세 합산 배제 혜택을 받으려면요, 올해 9월 30일까지 등록을 마쳐야 합니다. 이거 꼭 달력에 표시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정책 변화에 염두에 두셔야 된다는 거죠. 과거에 그랬잖아요. 그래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5년 만에 부활한 6년 단기 등록 임대제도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어떠신가요? 분명히 비아파트 시장에 대해서 정부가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으려는 의지는 보입니다. 세금 혜택이라는 당근도 있고, 하지만 6년이라는 긴 의무기간, 또 여러 가지 규제가 있죠. 잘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제도가 우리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한 줄 메시지입니다. 진정한 부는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가진 것을 지혜롭게 활용하는 것이다. 자, 오늘 내용 너무 중요한 내용이죠. 영상 보고 나면 잊혀지잖아요. 자, 자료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 요거 받고 싶은 분들은요, 아래 링크로 신청하시면 됩니다.